437번입니다. 지면에서 위로 쏘아 올린 공의 X초 후의 높이를 Y라 할 때 XY의 관계식을 뭐야 이거? 문제 틀렸잖아.
X가 아니고 T.
얘가 T가 돼야 돼.
네.
T초 후의 높이를 Y라 하면 이렇게잖아. 문제 틀렸습니다. 알겠지? 요거를 T로 쓰죠.
저희 T로 돼 있어요.
아 진짜 내가 옛날 거라서 그런가 보다.
네.
자, 이런 문제는 쉽다 어렵다?
쉽다.
자, 왜 쉽다?
나와 있어서.
그렇지. 다 알려줬으니까.
네.
이런 식을 세우라고도 안 했어. 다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높이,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뭐 말합니까?
꼭지점.
꼭지점,
아,
최대.
꼭지점이라고 바로 말하면 안 돼. 그렇지. 최대값을 말하는 거야. 맞지? 자, 근데 얘는 t초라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 문제 안에 숨어있는 중요한 조건은 뭐게?
네.
t는 0 이상이다.
영향이다.
시간의 음수는 없죠?
네.
자, 저 친구 y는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40t는 마이너스 5t를 좀 묶어내면요. t 마이너스 8 됩니까?
네.
그러면 얘 그래프 그리라 그러면 이렇게 그립니다.
네.
이렇게 그립니다. x축. 이렇게 그립니다. y축. 0부터 시작합니다. 원래는 이렇게 그려야겠지만 t가 0 밑으로는 없어요. 맞지?
네.
그래서 여기가 0, 여기가 얼마? 8. 2차 함수 특징에 의해서 <laughs> 꼭지점 이 두 근의 정중앙 4를 넣으면 4, 얼마입니까? 4는 마이너스 20 곱하기 마이너스 4야? 아, 마이너스 4지 맞지? 80. 계산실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가장 올라갔을 때 높이는 얼마인 거야? 80. 최대값 구하라는 거니까 맞지?
네.
다음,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부터 다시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뭐야?
네.
네.
지면에 떨어진다.
높이가?
0.
그렇지. 0. 그러면 이거 방정식 본 거니까 0하고 8 나올 거 아니야, 맞지?
네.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다가 지면에 떨어졌대. 지금 이게 공의 높이를 말하는 거잖아, 맞지?
네.
걸리는 시간 얼마나? 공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부터 지면에 떨어질 때까지 몇 초 걸렸습니까?
저, 4초.
4초 됐습니다.